어, 소환사님, 나한테 해명할 기회를 줘서 정말 고마워. 아까 저택 앞에서 말이야. 그렇게까지 놀라게 할 생각은 없었거든. 앞에 보이길래 말을 걸었을 뿐인데 나를 보자마자 도망가다니. 소환사님이 그런 반응을 보이는 바람에 나도 적지 않게 놀랐어. 아니, 놀란 것보다는 상처받았다고 해야 하나? 그러니 없던 일로 하자. 그나저나 어디 다녀오는 길이었나 봐. 등 뒤에 이상하고 수상한 걸 데려왔던데 대체 뭐였을까? 그림자로는 알아볼 수 없었거든. 가뜩이나 어두운데 형태까지 희미했고. 모르고 있었어? 그래서 말을 건 거였는데.
그게 무슨 소리죠? 마법사 시리우스, 소환사님에게 무슨 문제라도...
<laughs> 나 참. 백아님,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면 놀라잖아.
수상해 보이는 얼굴로 그런 이야기를 하니 신경 쓰일 수밖에 없죠. 순진한 사람을 그럴듯한 말로 속이려 하지 마십시오.
<laughs> 재밌네. 소환사님더러 순진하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마법사 시리우스.
이런, 교내에서 소란을 일으킬 마음은 없는데. 장난은 이 정도에서 그만두지. 음, 백아님 말 맞다나 순진한 사람이었네. 소환사님께서는. <laughs> 전부 농담이야. 그러니 안심하기를 바라. 그래도 앞으로는 외출할 때 동행자를 구하도록 해. 어쨌든 혹시 모르는 일이잖아. 안 그래?